펜드로잉을 시작하려면 꼭 필요한 거 바로 펜이죠. 하지만 막상 구매하려고 하면 너무 다양한 종류의 뭐가 좋은지 모르겠고 어떤 펜을 선택해야 하는지 막막하신 적 있으시죠? 펜을 고르다 보면 이 펜이 괜찮은가? 굵기는 뭐가 다른 거지? 괜히 샀다가 방치하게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고민이 생기죠. 그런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10년 동안 펜드로잉 작품을 그리고 가르치면서 느낀 펜의 모든 것 탈탈 털어서 제가 쟁여두고 쓰는 추천 펜과 브랜드별 특징, 장단점, 펜촉 비교, 가격까지 아낌없이 알려드릴게요. 영상 다 보시면 나에게 딱 맞는 드로잉 펜을 찾을 때 더 이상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함께 알아볼까요? 자, 이렇게 제가 작품할 때 또 화실에서 계속 자주 쓰는 펜들을 모아봤어요. 생각보다 많진 않죠? 계속 쓰는 펜들만 쓰다 보니까 딱 쓰는 것만 사게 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다양한 펜대랑 펜촉도 이거보단 더 많이 구비하고 있고 잉크도 다양하게 사용하고요. 만년필도 가끔 사용하는데 얘네들은 이제 나중에 딥펜 설명할 때 한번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펜들입니다. 코픽, 사쿠라, 스테들러사의 제품들이고요. 제 4년 전 펜 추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 아주 아주 간단하게 장단점만 알려드렸어요. 사실 저는 아직까지도 그 세 브랜드가 가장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래도 각 브랜드별로 장단점이 굉장히 명확해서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고 이후에 펜촉 굵기에 따른 차이점과 다양한 브랜드의 펜 비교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세요. 먼저 독일 회사인 스테들러의 펜입니다. 피그먼트 라이너 308이라고 얘기하고요. 대부분의 드로잉용, 스케치용 펜들이 피그먼트 잉크를 사용하고 있어요. 피그먼트 잉크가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염료 잉크랑 다르게 고체 색소 입자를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빛에 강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노출이 되어도 색이 잘 바래지 않고 물에 녹지 않는 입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마른 후에는 방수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마모나 화학적 반응에 굉장히 강하고 밝은 색 위에서도 뚜렷하게 보여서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잉크예요. 미술이나 인쇄, 필기도구 등 전문적인 작업에 필수로 사용되는 잉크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림 그리실 때 피그먼트 잉크를 갖고 있는 펜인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스테들러는 1835년 뉘른베르크에서 연필 제조회사로 시작했다고 해요. 제도용품을 주로 생산을 하다가 캐드가 발달하게 되면서 필기류 위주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역사를 알면 쓸 때도 뭔가 좀 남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회사에 관한 내용들도 조금씩 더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스테들러는 그림용 펜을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굵기가 0.05부터 0.8까지 6개가 세트로 있는 제품을 주로 구매해요. 여기 보시면 숫자가 밀리미터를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항상 이 몸통이랑 뚜껑의 숫자를 맞춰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일단 이 세트는 이렇게 뭔가 미사일처럼 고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책상에 올려두고 하나씩 뺐다 꼈다 하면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리합니다. 저는 주로 쿠팡에서 구매를 하는데 지금 한 세트당 7,090원에 판매 중이고요. 저는 와우 회원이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낱개로 구매하시면 제가 자주 가는 오프라인 호미화방 기준으로 2,400원 정도예요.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딱 중간 정도 가격이라 뭔가 적당한 느낌이 들어요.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의 장점은 지금 이 세트가 저한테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저희 수강생분들이 처음 오실 때 항상 기본 재료로 챙겨드리는 제품이라서 그래요. 사실 펜 세트는 다른 브랜드들도 거의 나오는데 왜 스테들러를 추천드리냐면 첫 번째로 펜촉이 굉장히 길고 단단해요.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와닿으실 거예요. 사쿠라도 크지만 내구성이 좀 약한 반면에 스테들러는 굉장히 단단해서 제일 오래 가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연필 영상도 찍을 텐데 연필도 심이 짧은 거보다 소묘할 때처럼 길게 깎는 게 좀 더 다양한 선과 면 표현이 가능한 것처럼 펜촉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로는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잉크가 뭔가 탁하고 흐리다는 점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부드럽고 튀지 않는다고 볼 수 있어서 제가 왕초보분들께 추천드리는 부분인데요. 그냥 일반적인 종이에다가 그어봐도 다른 잉크에 비해서 탁 튀는 검정색은 아니에요. 근데 초보분들은 펜드로잉 그리다 보면 갑자기 그림이 막 어두침침해지고 한 번에 진하게 그어지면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컨트롤하기 편한 잉크의 진하기를 갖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리나 글씨 쓰실 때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드라이 세이프 기능입니다. 작업하다 보면 저도 뚜껑 일일이 닫는 게 진짜 일이에요. 근데 스테들러는 여기 써있는 것처럼 12시간 동안 열어놔도 잉크가 잘 날아가지 않아서 깜빡 잊은 경우나 오랜 시간 작업할 때 다른 펜들보다 훨씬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생각보다 이거 되게 유용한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근데 단점은 아쉽게도 0.03 굵기가 없다는 점이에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고 아까 말씀드린 잉크가 흐린 부분, 요거는 일상적으로 그릴 땐 괜찮은데 제가 개인 작품을 할 때는 조금 더 선명하고 세밀한 작업을 해야 해서 잘 사용하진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자유로운 스케치나 드로잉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펜이고 항상 초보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스테들러예요. 펜촉 내구성도 좋고 잉크 발색도 과하지 않고 굵기도 다양하고 가격도 적당해서 무난하게 펜드로잉에 입문할 때 펜을 사야 한다 하면 무조건 스테들러 추천입니다. 다음은 정말 많이 쓰는 펜 중 하나인 코픽의 멀티라이너입니다. 딱 봐도 제가 갖고 있는 양이 좀 많죠? 코픽은 아마 마카 제품이 유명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코픽은 투코퍼레이션에서 제조 생산하고요. 1919년에 도쿄의 작은 화방에서 세워져서 이제는 글로벌 기업이 되었다고 해요.
코픽이라는 브랜드명은 복사하다를 의미하는 그 카피를 일본어로 발음하면 코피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코픽 마카가 원본 이미지를 정확하게 복제하거나 재현하는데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름을 선택했다고 해요. 와우. 이 코픽 펜인 멀티라이너는 두 가지 라인으로 나뉘어서 나오고 있어요. 피그먼트 잉크를 사용한 건 똑같은데 얘는 바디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제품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SP라고 추가로 써있는데 이건 스페셜의 약자라고 합니다. 그럼 이게 왜 스페셜하냐? 첫 번째는 카트리지 교체인데요. 솔직히 이 펜들이 스테들러도 사쿠라도 파버카스텔 다른 브랜드 전부 플라스틱이잖아요. 플라스틱이 정말 환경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나마 이 제품은 펜촉과 잉크 카트리지를 교체할 수 있어서 보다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잉크 카트리지를 빼서 넣어주면 되고요. 펜촉도 이렇게 리필이 있어요. 펜촉도 마침 갈아줄 때가 됐네요. 이렇게 쓱 뺀 다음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거 nib changer가 따로 있는데 품절이라 못 구해서 그냥 손으로 합니다. 리필도 사실 이게 플라스틱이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은 낭비가 덜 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아주 다양한 펜촉이에요. 그냥 멀티라이너나 다른 브랜드들은 보통 0.2면 0.2, 0.3이면 0.3 이렇게 단순한 데 비해서 얘는 0.25도 있고 0.35도 있어요. 당연히 0.2랑 0.3도 있고요. 그래서 확실히 펜으로 다양한 작업을 하는 전문가용에 가깝지 않나 싶어요. 대신 비싸다. 요거는 이제 세트로 사게 되면 호미어방을 기준으로 한 자루에 8,000원이고요. 리필 잉크는 2,400원, 리필 촉은 두 개가 들어있는 게 1,600원이에요. 일반 멀티라이너와 SP 제품을 통틀어서 장점은 앞서 말한 것처럼 다양한 굵기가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다는 점이에요. 특히 여기 보시면 저희는 0.03, 0.05를 엄청 많이 쓰는데 사쿠라에 비해 잉크가 연하면서 또렷한데 촉이 또 가늘어서 섬세한 표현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해요. 0.03을 많이 사다 두는데도 거의 다 써서 하나밖에 없고 코픽 잉크는 선명한데도 따뜻하고 차분한 편이라 이것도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 되게 편한데 일단 큰 단점이 첫째로 다른 펜들에 비해 비싸다는 거예요. 계속 비싸다고 제가 강조를 하네요. 호미어방 기준으로 낱개로 사면 3,100원, 그리고 제가 많이 쓴다는 0.03은 왜인지 모르겠는데 3,500원이에요. 9개 세트가 30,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근데 이제 뭐 가격은 괜찮은데 많이 비싸다고 느껴지냐면 이제 두 번째 단점, 펜촉 내구성이 정말 좋지 않아서 체감상 얇은 펜도 굵은 펜도 진짜 많이 버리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다른 펜촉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되게 안정감이 있고 필기감이 엄청 좋은데 진짜 오래 못 써서 되게 물 쓰듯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가 제일 떨어져요. 그래도 저는 섬세한 표현할 때 코픽의 가는 펜, 스페셜 제품도 굵기가 다양해서 편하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선 그을 때 개인적으로 안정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코픽 제품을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작품을 할 때 가장 가장 많이 쓰고 애용하는 사쿠라사의 피그마 마이크론입니다. 일본 제품이고요. 1921년에 오사카에서 설립된 사쿠라는 아주 다양한 컬러 미술 제품을 파는 회사로 잘 알려져 있어요. 우리가 아는 크레파스를 최초로 개발한 회사랍니다. 저는 작업할 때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낱개로 많이 구비해두는 편이고요. 물론 세트도 있어서 다양한 굵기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세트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다른 펜들은 0.2, 0.3 이렇게 표기되어 있고 스테들러는 숫자가 밀리미터를 의미했는데요. 사쿠라는 이렇게 표시된 숫자와 굵기가 다르게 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굵기가 있으시다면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사쿠라 피그마 마이크론의 장점은 일단 첫 번째로 잉크의 선명함입니다. 제 작품을 보시는 주변 작가분들이 같이 전시도 하고 그러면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게 대체 무슨 펜을 쓰는지거든요. 작가마다 쓰는 펜이 천차만별이고 작품마다 개성이 다 다른데 제 그림이 좀 선명하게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림이 좀 탁해져서 고민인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 비결은 요 사쿠라 펜이에요. 다른 펜들이랑 비교해봐도 잉크 발색이 굉장히 까맣고 선명한 게 큰 장점이랍니다. 두꺼운 종이에 그려도 쉽게 발색이 약해지지 않고 굉장히 잉크가 또렷해서 제가 작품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펜이에요. 아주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렸을 때 일본 만화 많이 읽지 않으셨어요? 저는 지금도 되게 많이 읽거든요. 일본은 흑백 만화 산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잉크의 발색도가 다른 나라의 제품에 비해서 좀 더 높지 않나 싶어요. 반면에 독일이나 유럽 쪽은 스케치 건축 쪽이 발달해서 그에 맞는 잉크 색감과 펜촉을 만들지 않나 싶습니다. 아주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두 번째로는 가격입니다. 저 계속 좀 너무 돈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제가 하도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가격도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쿠팡에서도 로켓 배송으로 판매하고 있어서 6개짜리 세트가 6,270원이고요. 10개가 있는 세트가 12,050원에 판매 중이에요. 호미화방 기준 낱개로 샀을 때는 1,600원이고 보니까 아까 코픽의 절반 가격이죠. 그리고 이렇게 젤펜이 있는 구성 있고 펜만 있는 구성도 있어서 다양하게 세트를 고를 수 있는 장점도 있네요. 그리고 제가 많이 쓰는 0.03 펜촉도 있어서 정말 가늘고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단점은 사쿠라 펜이 내구성이 정말 약해요. 스테들러처럼 펜촉은 좀 길쭉하니 크긴 하지만 좀 더 유연하다고 해야 하나? 좀 무른 느낌이 있어서 조금만 쓰면 잉크는 많은 것 같은데 펜촉이 다 닳아서 오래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좀 저렴하지만 이 갈아치우는 빈도를 보면 다른 펜들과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래도 발색이 선명하고 또렷한 펜드로잉을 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펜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펜 브랜드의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요. 이제 어떤 펜촉을 선택해야 하나, 어떤 숫자를 선택해야 하나 고민되실 분들을 위해서 펜촉 굵기에 대해 설명드려볼게요. 자, 일단 숫자가 작을수록 펜촉이 가늘고 커질수록 굵은 촉을 갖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시중에 숫자 표시로 된 펜 중에 가장 가는 건 0.03, 가장 굵은 건 1.2까지 보았는데요. 보통 저는 0.03부터 0.1까지는 내부를 채우는 표현에 사용을 하고 0.2부터 0.4 정도의 중간 굵기는 형태의 외곽선을 긋거나 펜 스케치를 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0.5 이상의 굵은 펜촉은 어두운 부분이나 강조할 곳을 표현할 때 쓰고 막 자주 쓰지는 않아요. 이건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내가 그리는 그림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요. 저처럼 완전 섬세한 그림을 그리신다면 아마 가는 펜 위주로 쓰실 테고 어반 드로잉은 중간이나 중간 이상 굵기를 쓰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또 아예 크로키 같은 느낌은 굵은 펜도 강약 조절을 하면서 그리면 선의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나고요. 이렇게 숫자를 한번 파악을 하시고 내가 그리는 그림에 따라서 굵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흑백으로 그리는 펜드로잉의 특징상 가장 중요한 게 연한 부분이거든요. 진한 부분은 펜으로 칠하면 되고 그렇다고 회색 펜을 쓰기엔 뭔가 느낌이 안 살잖아요. 그래서 연한 표현을 할 때 아주 가는 펜선이 필요한데요. 그때 0.03 없으면 안 돼요. 보통 펜 브랜드들이 0.05부터 0.8이나 1.0까지는 거의 다 나오는 것 같고요. 1.2가 제가 본 최대인데 저는 스테들러를 가지고 있어요. 1.2랑 0.03이랑 펜촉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와, 이렇게나 차이가 많이 나네요. 다음에 이 브러쉬는 진짜 그냥 붓펜이에요. 미대 다닐 때 진짜 붓펜 많이 써서 크로키도 하고 에스키스도 많이 했는데 갑자기 라떼는 펜화에선 강조할 때, 칠할 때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보통 BR로 표시되어 있고 코픽은 이렇게 스몰 사이즈와 미디움 사이즈로 나뉘어서 원하는 표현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사쿠라는 붓펜 타입이 이렇게 있는데 까만 몸통의 펜은 좀 탁하고 잉크가 뿌얘서 저는 왼쪽 걸 많이 써요. 이제 이런 펜촉도 있어요. 우리 플러스 펜 아시죠? 그런 느낌인데 사쿠라의 PN은 plastic nib의 약자로 폴리아세탈 재질로 만들어져서 어느 각도에서 써도 잉크가 고르게 나오고 내구성이 되게 강하다고 해요. 얘는 모로토라고 독일 브랜드인데 여기도 이 촉이 되게 매력 있어서 지난 영상에서 인물 드로잉 할 때 사용했었어요. 요런 촉은 힘 조절에 따라서 그냥 일자 펜촉보다 굵은 펜선, 얇은 펜선 모두 긋기가 수월해서 선의 맛을 살리는 데 좋습니다.
뚜껑의 숫자나 그려진 그림만큼 다양한 펜촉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리는 그림 스타일에 맞게끔 잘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지나치기 아쉬운 다양한 브랜드의 펜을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주 쓰진 않지만 거의 피그먼트 잉크라서 드로잉에 좋은 펜들이고요. 여기 있는 것 사용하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먼저 파버카스텔 제품이에요. 연필, 색연필로 유명한 브랜드죠. 이렇게 아티스트 펜과 에코 피그먼트 두 종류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사용된 잉크랑 굵기가 나오는 점의 차이가 있어요. 스테들러랑 비슷하게 많이 알려진 제품이라 주변 작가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에딩 펜 같은 경우도 두 가지로 나와요. 드로우 라이너와 프로피펜인데 프로피펜이 좀 더 비싸고 전문가용이고 드로우 라이너는 굵기가 더 다양하고 좀 더 저렴한 편이더라고요. 에딩도 펜선을 긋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다음엔 윈저앤 뉴튼 펜인데 요거는 잉크가 조금 회색에 가까워요. 그레이 컬러 펜도 따로 있는데 블랙도 되게 흐리고 맑은 편이라 연한 부분 표현에 잘 맞을 것 같아요. 이 우찌다 펜도 일본 브랜드이고 펜촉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얘가 하얗고 예쁜데 너무 통통해서 제 손엔 그립감이 되게 안 좋았어요. 손이 아파서 오래 쓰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로트링 티키 그래픽 펜도 있는데요. 독일 제품이고 이 로트링이 빨간 고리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펜에 항상 빨간 고리가 있어요. 드로잉 제도용 펜인데 굵기가 좀 굵은 편이라 자주 사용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 아날로그적인 디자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컬러마스터 밀리라는 제품도 있어요. 일본 펜이고 발색이나 선 느낌이 되게 괜찮아요. 요거는 모로토라는 독일 회사 제품이고요. 모로토는 마카 제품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해요. 그립감도 좋고 느낌은 확실히 독일 브랜드라서 그런지 스테들러나 파버카스텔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이건 이제 스페인 브랜드 제품이에요. 테크니컬 마카 파인라이너라고 하고요. 스페인 제품은 또 안 써봐서 되게 신선했어요. 선명하고 가볍고 되게 좋은데 아까 우찌다처럼 너무 뚱뚱해서 그립감이 좀 아쉬워요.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제품 라인플러스의 엣지 라이너예요. 작년에 제품을 보내주셔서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펜이라 그런지 더 애착이 가더라고요. 똑같이 피그먼트 잉크로 만들어졌고 굵기도 굉장히 다양해요. 잉크가 조금 탁한 편이라 아쉬웠는데 그립감도 좋고 펜촉의 길이나 두께도 괜찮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펜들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막 이게 최고다, 이것만 쓰세요 라는 펜은 없어요. 아무래도 저는 펜드로잉을 그리고 가르치는 직업을 갖고 있는 터라 다양하게 이것저것 써보고 느낀 점들이 있지만 개개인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도 있고 제가 단점이라고 느끼는 부분을 여러분들은 오히려 장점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치만 저도 처음에 펜드로잉을 막 시작했을 때 어떤 펜을 써야 하고 정착해야 하는지 고민이 정말 많았어서 이 펜도 써보고 저 펜도 써보면서 나름 저한테 잘 맞는 펜을 찾게 되고 작업을 할 때는 각 표현에 맞는 펜을 이것저것 섞어서 쓰면서 제 기준에 가장 마음에 드는 표현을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딱 하나를 정하지 않으셔도 이제 화방이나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때 펜을 고르는 여러분만의 기준이 생긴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뭐 진한 게 좋아, 아니면 부드러운 표현을 하고 싶어, 그러시면 잉크 발색 쪽을 주로 비교해 보시면 되고요. 내가 그리는 그림이 섬세한 표현인지 좀 더 자유로운 드로잉인지에 따라서 굵기를 선택하고 선호하는 그립감에 따라 바디 두께나 길이도 고르시면 조금씩 나에게 맞는 펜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가격도 꼭 비교해 보시고요. 또 영상에 나오지 않은 펜들 중에서도 드로잉용으로 추천하실 제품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림을 그리는 과정도 늘 내게 맞는 재료, 스타일을 찾아가는 여정인 것 같아요. 오늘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재료들과 앞으로 그림 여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 영상 많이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시고 즐거운 드로잉 같이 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